안녕하세요. 조물조물 공예놀이터예요. 이번 시간은 클레이로 도너츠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준비물은 클레이, 도구, 물티슈, 가위, 탁상거울 반제품, 펠트지, 레이스, 양면 테이프, 목공풀 등이 있습니다. 네모 모양 도너츠, 도너츠 빵색은 노랑, 빨강, 검정 색을 섞어 황토색을 만들어 줄 거예요. 황토색으로 동그라미 모양을 만든 뒤 손바닥으로 살짝 눌러 손으로 네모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이번엔 도너츠 위 초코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갈색 클레이에 검정을 조금 섞어 진한 갈색을 만들어 주세요. 진한 갈색으로 동그라미를 만든 뒤 손바닥으로 눌러 얇게 만들고 손으로 늘려 도너츠 빵 위에 올려주세요. 초코크림 위에 늘리기 기법으로 토핑을 표현하고, 늘리기 기법을 할 때는 클레이를 조물조물 말랑말랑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를 만들어 그 위에 올려 체리도 만들어 보면 먹음직스러운 도너츠가 완성됩니다. 이번엔 구멍 뚫린 도너츠 만들기. 도너츠 빵 모양을 만들기 전에 빵 위에 붙일 토핑을 만들 거예요. 색색의 클레이로 얇고 긴 원기둥을 만들어주고 잘 말린 뒤 가위로 짧게 잘라주세요. 구멍 뚫린 빵 모양은 원기둥 모양을 만든 뒤 양 끝을 붙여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 소개할 방법은 빨대를 이용하여 구멍을 뚫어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동그라미를 세네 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빵 위 크림은 위에서 먼저 소개한 초코크림과 같은 방법으로 원을 만들어주고 손으로 얇게 편 뒤 빵 위에 붙여서 빨대로 눌러 찍어주세요. 구멍 뚫린 도너츠 모양이 예쁘게 완성되었으니 그 위에 토핑으로 쓰려고 만들어 놓은 색색의 원기둥 클레이들을 가위로 짧게 잘라 도너츠 위에 붙여주면 됩니다. 클레이가 굳어 토핑이 잘 안 붙여질 때는 물티슈로 물을 묻혀주세요. 색색의 막대 토핑을 붙여주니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번에는 얇고 긴 원기둥을 만들어 도너츠 위에 붙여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트 모양 도너츠 만들기. 황토색으로 물방울 모양을 만들고 한쪽 끝만 살살 손바닥으로 눌러 둥근 쪽에 가운데 부분을 도구로 찍어 모양을 내줍니다. 빵 위에 올라간 크림 부분은 위에 소개한 방법으로 만들어준 뒤 빵 위에 붙여 손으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펠트지를 적당한 크기로 오려 양면 테이프나 글루건으로 붙여주시고 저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레이스도 붙여주세요. 거울에도 레이스를 붙여 밑판에 위치를 잡아 붙여주세요. 세 번째 활동으로 만들어 놓은 도너츠를 보기 좋게 구성해 목공풀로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짜잔! 완성! 세상에서 하나뿐이 없는 탁상 거울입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